그래서 저렇게. 확실히 나는 지금도 병에 맞서 싸우는 것이 옳은지 고민하고 있네. 허나 허나 말이야, 언노운. 역시 나는 귀여운 손녀를 죽게 내버려 둘 순 없어. 제멋대로라고 생각하는가? 어리석다고 생각하나? 그래, 나는 제멋대로인 어리석은 인간이야. 나도 협력하겠네. 제발, 제발 새로운 약을 만들어 애를 구해주게나. 신성한 물방울을 떠올렸다. 대화한다. 오, 언노운, 용케 신성한 물방울의 제작법을 떠올려 주었군. 신성한 물방울이 있으면 병뿐 아니라 이 땅의 독소도 정화할 수 있을 테지. 허나 우선은 말이야, 신성한 물방울을 만들어 애를 구해주게. 그럼 신성한 물방울의 원료인 세계수의 밑동에서 자라는 신성한 풀 말이네만. 세계수가 시들어버린 지금 그 풀도 소실된 것이나 마찬가지지. 허나 딱 탐구자 타르바가 딱 하나 보관하던 것이 있는 모양일세. 잃어버린 보관창고의 열쇠만 만들어낸다면 신성한 풀을 얻을 수 있을 것이야. 언노운, 부탁일세. 어떻게든 보관창고의 문을 열 열쇠를 만들어 내게. 그리고 애를 구할 약의 원료인 신성한 풀을 구해다 주게나. 컴퍼스의 목적지가 표시되었다. 잠깐, 나 죽는다. 약초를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매검 하나 만들고 공격 두 번 할 수 있죠? 체인메일 하나 만들고 거울방패를 만들어야 되는데 파란 비석을 하나 구하러 가야겠네, 아무래도. 일단은 체인메일 끼고 마비를 무효화한다. 독을 끼겠어. 이런 거 버려. 아니 잠깐. 해제. 장비. 버린다. 아, 열쇠를 마저 만들고 가야지.
다 만들고 20개밖에 안 돼? 아, 나름 되게 많이 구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나 봐. 여긴 됐고요. 열쇠. 신성한 나이프. 아, 이거 소모품이구나. 불사의 마물에게 마비 효과. 열쇠 많이 만들어야 돼. 내가 본 것만 한 대여섯 개 되거든? 됐어. 요 정도로 하고, 일단은 푸른 비석부터 먼저 구하러 갑니다. 한번 써보자. 와, 좋다. 생각보다 효과가 있어. 은은 계속 구해서 갑시다. 은근히 멀어가지고 가는 동안 해가 질까봐 좀 그게 걱정인데. 아직 한참을 가야 되죠? 저 친구죠? 저 거적대기 쓰고 있는 친구.
덤벼라 이 녀석. 좋았어. 안 줬어 근데. 아, 이 칼 되게 좋은데? 몇 개 더 만들어야겠어. 이리 와, 이리 와. 아, 또 안 줬어. 피하고. 아, 뭐야. 아, 너무 안 주는데 진짜? 그렇게 귀한 아이템이었나? 물론 처음 얻을 때도 한 서너 번 시도 끝에 얻은 것 같긴 한데 좀 과하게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안 나온다. 어쨌든 저 안에 열쇠가 있기 때문에, 아, 열쇠로 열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쪽으로 갑니다. 어? 아, 잠깐! 이게 아니야. 뭐야. 열려라 참깨. 금인가? 고작 이거 얻으려고? 아, 나이프. 50개면 괜찮다. 50개 정도면 그럴 만한 가치가 있지. 여기 말고 또 어딘가에 그런 공간이 있었는데 이렇게는 찾기가 참 힘들어가지고. 아. 돌도끼가 망가지고 말았다.
Hi. 드디어 얻었다. 자, 그러면 소기의 목적을 달성을 했으니까, 아, 이쪽에 열쇠로 열 수 있는 곳이 있었던 것 같은데 먹은 차차 둘러보도록 하죠. 돌아갑시다. 필요 없는 거 좀 집어넣고요. 와, 인벤이 꽉 찼어? 큰일이네. 여기도 딱히 넣을 만한 공간이 없는데? 열쇠는 다 꺼내자. 계단도 종류가 여러 개라서 여기서 방패를 만들고, 좋아요. 훌륭해. 이제 바로 출발을 하고 싶은데 지금 뭐 커다란 병실이 파괴됐다고? 아, 그건 안 돼. 누구야? 어떤 녀석이야? 아, 이런 건방진. 허허, 이 녀석들. 감히 우리 마을을 완전 박살을 내놨구나.
나는 갈 거야, 갈 거야. 해방됐다. 이 정도 높이로는 콘도르 상대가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일단 갑시다. 금이다. 저기 금이 왜 있지? 여기는 무슨 호수지? 여기서 낚시되나? 낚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오지마! 아, 이 녀석들 너무 많아. 아, 아까 저기 제가 올려다 봤을 때 아이템 없었죠? 그랬던 것 같은데? 맞아. 작업대만 있었어. 아, 몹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얘들아, 그만해. 그만해.
그래, 저 골렘 아까 잡으려다가 못 잡았는데 일단 음식으로 좀 허기를 채우고 저 친구를 잡아보겠습니다. 음식이 하나도 없네? 다 어디 갔지? 이걸로 배를 채워야 되나? 아, 이게 다 똑같은 아이템인데 분산이 돼 있어가지고 좀 하나로 통일해 놓으면 좋을 텐데. 와우. 아, 잠깐만 얘들아. 그만해, 그만해. 아, 너무하잖아. 일단 저기 가서 수수께끼 먼저 풀고. 잠깐 커피 타러 간 사이에 <laughs> 친구가 많이 생겼다고요? 저는 저런 친구를 원하진 않았는데. 비석에 문자가 새겨져 있다. 나는 탐구자 타르바, 지력 있는 자여. 그대의 광의를 이곳에 제시하도록. 이 땅에는 세 개의 질문이 있다. 모든 수수께끼를 풀고 그 증거를 이곳에 제시하라. 아, 얘네들 잡아야 될 것 같아. 그만해, 그만해. 됐다. 약초, 오케이. 차라리 저기 저렇게 떼거리로 몰려오면 더 잡기 쉬울 수도 있어. 조사한다. 비석에 문자가 새겨져 있다. 파란 문 너머에 있는 섬, 그곳에 있는 진화의 수수께끼를 풀라. 진화의 수수께끼? 그리고 지성의 증거를 홈에 끼워 넣어라. 진화의 증거? 비석에 문자가 새겨져 있다. 리몰다르 최초의 땅, 그곳에 있는 쌍둥이의 수수께끼를 풀라. 그리고 지혜의 증거를 홈에 끼워 넣어라. 어? 쌍둥이 그거 보상이 뭐였더라?
비석에 문자가 새겨져 있다. 빨간 문 너머에 있는 섬, 그곳에 있는 시간의 수수께끼를 풀라. 이거는 안 해본 것 같은데? 그리고 지식의 증거를 홈에 끼워 넣어라. 뭔지 모르겠어. 좀 난이도가 있네요. 진화의 수수께끼? 쌍둥이 수수께끼는 내가 풀었는데도 보상으로 뭘 얻었는지 그게 잘 기억이 안 나서 아이템을 보면 생각이 나려나? 뭐였을까? 사용을 못하는 아이템이어야 될 텐데. 이런 건 아니었을 거란 말이지. 분수? 분수도 아닐 것 같은데. 이런 건 공략을 보고 하던가 해야겠어. 맞아, 저기 골렘 저 녀석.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불사의 존재 이 녀석. 왜 마비 안 걸려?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이 녀석. 뭐야? 고작 금덩어리 하나 주는 거야? 실망이야. 진화의 증거가 뭘까? 열려라. 연다. 어? 이게 아닌데? 뭐야, 목표가 여기가 아니잖아.
목표는 저 먼 곳에 있어. 일단 여길 나가서. 골렘 또 살아났다. 골렘은 불사의 존재가 아니었나봐. 오호. 뭐야, 누구야? 어디서 쏘는 거야? 왜 이렇게 안 맞아? 어? 뭐야 이거? 소파 같은 건가? 뭘 버려야 되나봐. <clears throat> 아니면 옮기던가. 지금 알이 두 칸이 있죠? 이거를 잠깐 흙을 넣을 데가 없나? 흙을 넣을 데가 없네. 진흙을 넣고 됐어. 처음으로 편안한 소파를 획득했다. 됐어. 이쪽 방향인데 가보자. 뚫고 간다.
배가 고프다. 먹을 거. 굉장히 하드해. 돌도끼가 망가졌어. 여기 뭐야? 뭔지는 모르겠지만 막혔어. 출구는 어디냐? 뭔가 출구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 땅 파서 가는 건 무리일 것 같아. 그리고 해도 뜬 것 같으니까 그냥 걸어서 갑시다. 방향은 이쪽이거든요. 근데 방향만으로 어떻게 할 수 없구나. 여긴가? 여긴가 봐. 저길 어떻게 해서든 올라가야 되네. 아, 좋아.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렇군. 여기로군.
여기가 내가 열심히 뚫던 그 벽이군. 어어. 자, 열쇠. 아, 너는 드래곤? 그 정도는 나한테 데미지를 입힐 수 없다, 이 녀석. 처음으로 용의 비늘을 획득했다. 이건가? 꽃삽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설마? 그건 아니군요. 다행히. 요거 하나 먹어버리자. 처음으로 신성한 풀을 획득했다. 여기는 못 나가나? 잠깐. 위에, 아, 아니군요. 이거 위에 잘 쳐다보면은 왠지 상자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